수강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여성회관에서 올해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빌면서 낭송할 축시는 곽재구 시인의 사평역에서입니다. 이 시의 배경은 1980년대 초 그 남녘의 기차역 대합실, 그 대합실 안에서 소시민들이 좀처럼 오지 않는 그 막차를 기다리면서 톱밥 난로가 지펴져 있는 그 가에 모여서 기차를 기다리는 그 정경을 아름다운 그 서정시로 묘사한 시입니다. 막차는 좀처럼 오지 않았다. 대합실 밖에는 밤새 송이눈이 쌓이고 흰보라 수수꽃 눈 시린 유리창마다 톱밥난로가 지펴지고 있었다. 그믐처럼 몇은 졸고 몇은 감기에 굴럭이고 그리웠던 순간들을 생각하며 나는 한 줌의 톱밥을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내면 깊숙이 할 말들은 가득해도 청색의 손바닥을 불빛 속에 적셔두고 모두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산다는 것이 때론 술에 취한 듯 한 두릅의 굴비, 한 광주리의 사과를 만지작거리며 귀향하는 기분으로 침묵해야 한다는 것을 모두들 알고 있었다. 오래 앓은 기침소리와 쓴약 같은 입술 담배 연기 속에서 싸륵싸륵 눈꽃은 쌓이고, 그래 지금은 모두들 눈꽃의 화음에 귀를 적신다. 자정 넘으면 낯설음도 뼈아픔도 다 설원인데 단풍잎 같은 면잎에 차창을 달고 밤열차는 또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리웠던 순간들을 호명하며 나는 한 줌의 눈물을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감사합니다.